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기동전사 제타 건담에 등장하는 양산형 기체 하이잭은 지온계 기체 자쿠의 디자인을 이어받았지만 지구연방에서 개발된 기체입니다. 디자인 원본인 자쿠가 이 세계관에서 워낙 중요한 기체이다 보니까 하이잭도 나름대로 근본 있는 양산기의 느낌이 있긴 있는데요. 근데 아무래도 제타 건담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양산형 기체의 종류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하이잭은 전작의 자쿠에 비해 훨씬 비중이 작았고, 그로 인해 첫 등장부터 지금까지 설정이 계속 오락가락하며 많은 변천을 겪어야 했습니다. 게다가 발매되어 있는 하이잭 건프라들이 라인업 개시 초반부에 발매된 데다가 리바이브나 이 점 영이 나올 가능성도 낮은 기체였기 때문에 오랜 기간 아쉬움이 남는 친구였는데요. 하지만 얼마 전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으로 하이잭 커스텀의 건프라가 발매되었습니다. 비록 일반 하이잭이 아닌 하이잭 커스텀이고 제타 건담 버전으로 리바이브된 것이 아닌 아오지 버전 디자인으로 나오긴 했지만 아오지다운 독특한 프로포션과 디테일한 조형으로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나왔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신제품인 하이그레이드 유씨 하이잭 커스텀 A.O.Z Re-boot 버전을 조립해 볼 건데요. 그에 맞춰 하이잭의 설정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프라썰 하이잭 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정사 애니메이션 기동전사 제타 건담 설정을 기준으로 하면 하이잭은 지온의 주력 양산기였던 자쿠트를 참고하여 지구연방의 기술을 투입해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원본과 비슷하게 생산성과 범용성, 조종성이 모두 우수해 대량 생산이 가능했다고 하죠. 그리고 아오지 설정에서는 하이잭의 개발 과정에 디테일한 살이 붙게 되었는데요. 일단 월면의 그라나다 기지에서 가장 먼저 만들어진 알엑스 백육 프로토타입 하이잭은 전후 연방군이 독자 개발한 최초의 신형기였다고 합니다. 재밌는 점은 이 프로토타입 기체가 양산을 염두에 두지 않고 설계되었기 때문에 나중에 양산된 하이잭보다 성능이 더 좋았다는 점인데요. 현실 세계에서는 프로토타입 기체가 양산형보다 고성능인 경우는 거의 없지만 일 년 전쟁 당시 프로토타입 기체인 건담이 양산기보다 고성능이었다는 걸 생각하면 무척이나 지구연방스러운 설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고성능 기체는 지구연방에서 엔어엠으로 넘어가 양산에 맞도록 생산 비용을 낮추는 설계 변경을 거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와이알엠에스 백육 하이잭 선행 양산형입니다. 자쿠투처럼 다리에 동력선이 드러나 있는 등 하이잭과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어쨌든 이 기체를 기반으로 설계를 다듬어 최종적으로 알엠에스 백육 하이잭이 완성되어 지구연방 양산기로 채용된 것이 우주세기 팔십사 년 칠월이었다고 합니다. 엔어엠이 개발에 참여한 만큼 원래는 엔어엠에서 개발한 신형 제너레이터를 탑재할 예정이었지만 일 년 전쟁 시기부터 지구연방과 긴밀한 협력관계였던 타킴중공업에서 만든 물건이 들어가게 됐는데요. 타킴중공업은 건담과 짐에 사용된 제너레이터를 만든 회사로 기술적인 부분에서 신뢰도가 높은 회사긴 했지만 신생 방산기업이었던 에너하임과의 긴밀한 협력이 잘 되지 않아 하이잭은 내부 설계의 최적화가 되다 만 기체로 완성되고 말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미 짐투를 보급받아 사용하고 있었던 연방군은 이 기체의 애매한 성능에 실망했으며 심지어 하이잭은 짐투보다 생산 코스트까지 높아 여러모로 선호도가 낮은 기체가 되었다고 하죠. 뭐 아무튼 우주세기 팔십삼 년 지온잔당이 일으킨 큰 사건이 있었음에도 지온계 기체처럼 보이는 하이잭이 지구연방군에서 양산 채용됐던 것은 지온의 상징이었던 자쿠와 닮은 기체를 일부러 사용함으로써 지온잔당을 심리적으로 압박하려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구 엘리트주의인 티탄즈에서는 역시 이런 디자인을 받아들이는 것이 어려웠는지 곧바로 하이잭을 채용하지는 않았고, 그 대신 티탄즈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짐쿠에를 주력 양산기로 선택했으나 자체적인 생산 라인을 이용하다 보니 규모가 커지는 조직에 맞춰 충분한 수의 모빌 슈츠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었죠. 그리하여 우주세기 팔십오 년 티탄즈 테스트팀에서 시범 운영을 거쳐 티탄즈에서도 하이잭을 양산기로 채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보다 뒤인 그리프스 전쟁 시기를 그리고 있는 제타 건담 애니메이션에서 이 하이잭이 등장하는 것인데요. 기본적으로 녹색은 티탄즈에서, 청색은 그 외에 연방군에서 사용된다는 설정이지만 청색 기체가 티탄즈에서 사용된 사례가 있는 등 컬러링에 확실한 룰이 정해져 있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반면 주인공 사이드인 에우고에서 하이잭을 사용하는 장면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릭디아스 등의 사례를 보았을 때 지온스러운 기체를 사용하는데 딱히 거부감도 없는 듯하고 티탄즈에 비해 모든 면에서 열세였기 때문에 기체를 고르고 자시고 하면서 여유 부릴 틈 없이 있는 건 그냥 다 갖다 써야 했을 텐데 에우고와 카라바가 하이잭을 쓰는 장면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도 또 신기하죠. 자, 아무튼 이렇게 일 년 전쟁 전후 지구연방과 티탄즈의 양산기체로 채택된 하이잭은 연방의 신형기다운 여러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하이잭은 티타늄 세라믹 합금으로 만들어진 복합 장갑과 자쿠보다 출력이 높은 제너레이터를 장착했고 이전에 비해 민첩한 기동 능력도 갖추고 있었죠. 또 하이잭은 기본적으로 빔라이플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기체의 제너레이터는 최적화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충분한 에너지를 직접 라이플에 공급하기 곤란했지만 대신 에너지캡 방식을 빔라이플에 적용해 에너지를 미리 충전한 후 일정 횟수만큼 발사할 수 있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것은 구시대 모빌 슈츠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에 대한 훌륭한 해결책이 되었지만 제너레이터 출력 최적화라는 하이잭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전히 연사는 곤란하다는 단점이 남아있었죠. 또 빔사벨 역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한데 generator 출력 문제로 빔라이플과 동시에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했고, 빔사벨을 들고 나갈 때는 빔라이플 대신 백이십 밀리미터 머신 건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자쿠투의 머신 건과 구경은 같지만 연방계 조준장치를 사용해 정확도를 끌어올린 무기죠. 또 이것과 비슷하게 빔사벨 대신 히트호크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일 년 전쟁 이후 개발된 모빌 슈트들은 전에 비해 장갑의 내열 성능이 올라갔고 대부분 빔병기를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히트호크는 일 년 전쟁 때만큼의 실전성을 보여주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팔에 장착된 소형 쉴드는 자쿠보다는 연방계 기체에 가까운 형태인데 기존 기체들의 옵션 장비의 반 정도 되는 아담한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쉴드 뒤쪽에 빔라이플용 이팩을 장비할 수 있어서 파일럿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은 옵션 장비라고 하죠. 마지막으로 자쿠투와 비슷한 삼연장 미사일 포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 다리가 아니라 스커트에 장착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건프라로 만들어볼 기체기도 한 하이잭 커스텀은 제타 건담 애니메이션에서는 단 한 차례만 등장해서 원래는 완전 마이너한 기체인데요. 원본 하이잭은 사용하지 않는 빔 런처라는 장거리 무기를 장비하고 에우고의 모빌 슈트 아홉 기를 격추하는 엑스트라 치고는 굉장한 화력을 선보였지만 뒤이어 나타난 백식에 의해 격추된 기체들이 되겠습니다. 설정상 일부 장갑에 건다리움을 적용하고 양팔에 동력 파이프를 기체 내부로 숨겼으며 각부 thruster 출력을 강화하는 등 안팎으로 여러 개선점을 가진 기체였고 generator 문제 또한 개선해 고출력 빔 런처를 이용한 저격 임무를 수행하는 것도 가능했죠. 물론 그러나 마라사이를 비롯한 고사양 양산기가 등장하며 하이잭 커스텀은 소수만 생산되는데 그쳤다고 합니다. A O Z Re-boot 설정에서는 정사 설정에 더해 백팩의 변경을 통해 하이잭 캐논이나 아이잭으로 파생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다양한 임무에 대응이 가능해졌고, 심지어는 짐타입 기체들의 장비도 호환이 가능하면서도 일 년 전쟁 당시 지온의 에이스 기체 고기동형 자쿠의 설계를 반영한 부분도 있는 등 기존 우주세계의 여러 설정을 녹여낸 재미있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선을 넘어가는 뇌절인 경우도 있지만 이런 부분이 또 A O Z 기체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이 하이잭의 건프라는 죄다 나온지가 오래된 제품이어서 그렇지 의외로 뭐 나올 거는 다 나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판 제품과 마스터 그레이드, 하이그레이드 유씨가 모두 발매되어 있죠. 일단 가장 먼저 나온 구판 백사십사분의 일 제품은 polycap을 사용하는 등 당시 최신 기술이 들어갔던 제타 건담 라인업의 두 번째 제품으로 구판 치고는 나름대로 꽤 나눠 놓은 색분할과 동력선에 진짜 고무 호스를 사용하는 등 실험적인 구성이 들어간 물건이었습니다. 기존 구판 제품군에서 효자 상품이었던 자쿠 계열 기체인 만큼 그 보정을 받아 출시 순서가 앞쪽으로 배치된 것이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구판 자쿠투에 비하면 모든 면에서 개선된 제품이었던 건 확실합니다. 고무호스의 조립 방식이 심히 어설프기도 하고 구판스러운 답답한 가동성을 가지고 있지만 프로포션은 지금 봐도 꽤 괜찮은 편이라는 생각이 들죠. 자, 다음으로 구판 백분의 일 제품은 일단 작은 스케일 제품보다 더 나아진 색분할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노란색 연질 부품이 대량으로 들어있어 구판치고 무척 괜찮은 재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로포션 또한 기체에 어울리는 느낌으로 나와 있어서 발매 당시에는 조립만으로도 꽤나 좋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제품이었죠. 자, 반면 현대적인 등급으로 발매된 하이잭 제품들은 위상이 좀 애매한데요. 이천 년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유씨 하이잭은 라인업 초반에 발매되어 조형과 가동성 면에서 초반에 나온 제품 티가 팍팍 납니다. 게다가 하이잭보다 빨리 발매된 제타 건담 기체들은 이제는 모두 리바이브 버전이 나와 있는데 얘는 리바이브가 나오지도 않았고 나올 가능성도 뭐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제짱판 공개와 함께 이천오 년에 연방 컬러 제품이 나온 적이 있는데 이거는 사출색 변경과 스티커를 추가해 주었을 뿐 조형 자체는 그대로 발매된 제품이었죠. 자, 그리고 마스터 그레이드 하이잭은 이천사 년에 발매되었는데요. 발매 시기를 고려하면 일단 꽤 잘 나온 제품이었습니다. 색분할도 괜찮게 나왔고 가동성도 뭐 별 문제는 없는 수준이었으며 지금까지 제품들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았던 빔라이플과 빔사벨, 미사일 포드 등의 옵션들이 풍성하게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었죠. 하지만 삼 년 뒤인 이천칠 년 여전히 명품 취급을 받는 마스터 그레이드 라인업의 근본 자쿠투 이 점 영이 발매되면서 자쿠 계열 엠지의 기준선을 그어버렸기 때문에 이거보다 전에 발매된 마스터 그레이드 하이잭은 지금 만들면 아무래도 약간 아쉬운 제품으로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자, 하이잭은 이렇게 모든 제품이 모두 연식이 있고 바리에이션 기체 제품도 이천구 년에 나온 하이그레이드 유씨 아이잭을 빼면 이렇다 할 게 없었기 때문에 팬들의 입장에서 아쉬울 수밖에 없는 기체였는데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역습의 샤아 등장 기체였던 하비 하이잭의 A.O.Z Re-boot ver 제품이 사이드 F 한정판으로 발매되면서 이 제품의 금형을 활용한 바리에이션 제품 발매를 점쳐볼 수 있게 되었고, 얼마 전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으로 하이잭 커스텀의 하이그레이드 유씨 건프라가 발매되었습니다. 일단 하이잭 커스텀이라는 이름으로 건프라가 발매된 건 이게 최초인데 일반 하이잭으로는 만들어줄 수 없는 구성에 정사가 아닌 A.O.Z 디자인으로 나왔다는 점이 다소 아쉽고, 한정 발매인데다 물량이 많지 않았는지 못 구했다는 아우성이 여기저기서 많이 들리는데 아무튼 제품 자체는 꽤 괜찮게 나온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한정판스러운 박스아트는 초록색 원톤으로 나와 있고요. A.O.Z 계열 한정 제품들과 컨셉을 맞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런너를 보면 하비 하이잭을 베이스로 나온 제품이라서 그쪽 런너가 그대로 들어있는 게 꽤 많은데요. 기본적으로 A.O.Z 제품이기 때문에 제타 건담 리바이브 버전들에 비해 전반적인 디테일 밀도가 높습니다. 또 원본인 하비 하이잭은 하이잭 커스텀보다 색분할이 더 화려하게 되어 있는 기체라서 그로 인해 이 하이잭 커스텀 건프라의 부품들이 필요 이상으로 세밀하게 분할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custom 도색 작업을 하게 된다면 편리한 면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 외에 하비 하이잭과는 다른 백팩과 어깨장갑 등 신규 조형으로 나온 런너들과 전용 무기 빔 런처 등이 새로 들어갔고, 티탄즈 마킹이 들어간 테트론 실과 색분할을 보조하는 호일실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는 작은 버니어에 붙여주는 스티커가 대거 들어있는데 그만큼 색분할이 덜 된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스티커라도 넣어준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조립된 부품들을 봅시다. 일단 머리 부분입니다. 아오지 버전 설정대로 동력선이 민자로 나와 있고 머리 뒷부분의 디테일이 둥글게 조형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머리 내부의 모노아이 부분이 작아서 겉에서 잘 보이지 않고 회전 기믹이 있긴 하지만 아래쪽으로 손잡이가 나와 있지 않아서 분리해서 돌려줘야 합니다. 그 대신 뚝배기 분리가 간단하도록 설계가 나와 있네요. 다음으로 상체입니다. 확실하게 각이 진 조형으로 연방에서 만든 자쿠라는 느낌이 제대로 나는데요. 가슴에 달린 보조 카메라를 포함해 조형이 깔끔하게 나왔고 하이잭 커스텀 특유의 거대한 백팩도 볼륨감 있게 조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팔을 봅시다. 일단 양어깨의 스파이크 아머가 각기 다르게 조형되어 있는데요. 자쿠 투 시절 비대칭이었던 양쪽 어깨 디자인을 섞어놓은 듯한 오른쪽 숄더 아머가 특징적이죠. 팔 부분은 원본 하이잭과 달리 동력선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하이잭 커스텀의 설정대로 나왔고 기본적으로 뛰어난 가동성을 보여주는 관절에 더해 손목이 바깥쪽으로 약간 꺾어지는 기믹이 들어있어서 왼손으로 빔 런처의 보조 손잡이를 잡는 포징을 하기에 좋습니다. 다음으로 허리 부분입니다. 이 부분 역시 각이 잘 잡힌 연방스러운 디자인이고요. 백스커트를 제외한 각 스커트가 기본적인 가동을 보여줍니다. 다리 부분 역시 자쿠의 영향을 받은 하이잭의 디자인이 잘 살아있으면서도 각이 진 연방 스타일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또 곳곳에 들어간 디테일이 무척 훌륭한데 허벅지와 무릎 관절의 동력선 조형이나 종아리 바깥쪽의 증가 장갑과 thruster, 발끝의 붉은 색분할 등이 꼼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무릎 관절 부분은 이중관절을 이용해 크게 뽑혀나오는 구조로 보기보다는 가동 각도가 무척 큰데요. 다만 각 부분의 크기가 크고 약간 무거운 것에 비해 폴리캡이 들어간 관절의 강도가 약간 약해서 다소 덜렁거린다는 느낌이 드네요. 다음으로 옵션 무장인 빔 런처를 봅시다. 전용 무장이라고 할 수 있는 만큼 신규 조형으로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뛰어난 디테일과 기믹이 포함된 옵션으로서 보조 손잡이의 가동 기믹과 용도가 뭔지 모르겠는 이 뚜껑같이 생긴 부분에 가동 기믹이 들어있고요. 총열 부분을 총몸에서 잡아 빼서 반으로 접을 수 있는 기믹도 넣어줬는데요. 이 상태로 백팩에 있는 조인트에 거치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빔 런처 외에 다른 옵션 무장이 들어있지 않아서.
저는 그냥 손에 들려준 상태로 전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든 부분을 조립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전체적인 프로포션과 조형이 듬직하게 잘 나왔는데요. 덩치가 꽤 있는 건프라에 polycap을 사용하고 있는 만큼 전반적으로 관절 강도가 좀 애매한 듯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전체적인 퀄리티는 준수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무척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 custom 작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구하기가 어려운 제품이라는 문제가 있겠네요. 한정판 투성이인 아오지 계열 기체라곤 해도 정사 등장 기체인 하이잭을 기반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한정판으로 나왔다는 것이 무척 아쉽고요. 이걸 그냥 일반 발매해주던지 그게 아니라면 일반 하이잭을 따로 발매를 해주던지 아무튼 리바이브가 나올 가능성이 적은 하이잭의 건프라를 이 금형을 통해 더 쉽게 만나볼 수 있었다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